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TV의 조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PE 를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먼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하는 뜻을 사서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최신 버전을 쓰고 있고, 뭐 그 다음은 딱히 좋은 건 없습니다. 최신 버전만 쓰고 있는 것만 합니다. 오늘은 간단 소개만 해볼 건데요. 롤피님이 어서왔다. 아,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는데. 여긴가? 아, 오늘은 겉날개 있잖아요. 겉날개를 바로 레이싱할 때 바로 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메탈 클리어가 나와요. 여기는 메탈로 바꿔주겠습니다. 너무 핸드폰이 너무 느려. 날씨가 밝아졌습니다. 이건 무한 나라죠. 떨어진다. 제가 저번에 대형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볼까요? 대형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운이 좋으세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네, 지금 현재 와 있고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로님 여기에
고고. 오.
체크 포인트 좀 해주세요, 조로님.
네, 잠깐만요.
조로님 여기에 체크 포인트.
이 화면 좀 보고 있으시죠? 저 어디로
조로님 여기다가 체크 포인트 좀 해주세요.
네?
저 처음으로 제가 혼자 만든 겁니다. 아까 만들었죠. 근데 지금 또 한 개 만들었습니다. 최신.
잠시만요. 그거 따라 쓰는 거라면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와, 네, 지금 왔습니다. 아니, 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도록 하게. 어? 이게 뭐냐 이거? 던져, 던져, 던져. 어쨌든 이거 여기까지 하는 걸로. 그리고 한번 겉날개 레이싱. 일단 준비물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디스펜서가 아닌 디스펜서가 들어본 동그란 거 다 알아야 하는데 겉날개. 네? 이건 엄청 간단해서 아시겠지만, 어이구, 떴네. 엄청 간단해서 아시겠지만, 근데 이거는 두 가지
만약에 체크포인트가 달라지면은 저는 이거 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한 가지는 실로 하는 거, 한 가지는 호프, 한 가지는
저거 나중에
발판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 디스펜서를 두 배를 양쪽으로 해줍니다.
안 죽어요. 한 칸 남아.
여기 안에는 상태에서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한 칸 남아.
그리고 한번 들어간지 끝!
다시
너무 쉽지 않습니다. 네, 너무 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했는데 드디어 그 방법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흙을
죽어도 오, 도련님 건 사기가 아닙니다.
아이고, 네,
하, 아, 또, 오, 방금.
맞습니다. 한번 여기에
안 돼, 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점프, 점프 신발 있어.
한번
삐빠, 아우, 안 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이 안 이거를,
이렇게 쫙 하고 되겠지? 아, redstone이 필요구나. Redstone 한 개 꺼내줍니다.
좀 떨어졌으면
그리고 한 상태에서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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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어떻게 잘 찼어.
안 죽을 때는 어떡하냐.
네, 보니까 재밌는 게 그 셔전 첫자 여기 있잖아요.
안 죽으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안 죽으려면 정말 크게 적어놔서 아주 깊숙이 깊숙이 이건 찾아야 되니까
한번 눌러질 거예요. 그러면서 근데 이때 중요하실 점이 여기 딱 여기서 꺼내줄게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라이스 오늘아이스.
이렇게 갈 때 이렇게 따발을 하면은 안 돼요. 이렇게
조로님 이거 멈출 수 있습니까?
아니요.
조로님 이거 멈출 수 있습니까?
한번 따발로 이거 누르면 꼭 되도록이면 그렇게 한번 다시 바꿔주도
조로님 이거 멈출 수 있습니다. 조로님 봐봐요.
짜잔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바꿨으니까 이제 재밌네요. 이거 아십니까? 이거 하시면 전류를 한번 흐르게 해줘야 합니다. 해주면 따라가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만약 슈퍼주고자 이렇게 할까? 흐를까요? 흐르지 않습니다. 이러면 흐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흐른 상태에서 이 방법밖에 없지만 흐르는 방법 속에서 한 방에 이렇게 빼줘야 안심을 찾을 수 있다는 점. 네, 짜리짜리. 뭐 어차피 근데 이런 건 상관이 없어요. 단지 이거를 적에게 들키는 순간 가는 거는 알아두시기 바라도록 하면 겉날개를 다 바닥에. 근데 힘이 심하지 않습니까? 겉날개 있으면. 제가 한번 기발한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근데 적게 아니라 저가 한 거라서 안 될 수도 있는데 몸에
이건 사기가 절대 아닙니다.
네, 잠깐 나왔습니다.
조로TV는 절대 사기가 아닙니다. 루피TV랑 연관이 있는 TV라서요. 아, 삐요요요요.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이번에는 저가 좀비버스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가 좀비버스터를 하겠습니다.
네. 해보면
좀비버스터 이렇게 나옵니다.
짜잔, 어?
벗겨지는
네, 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되지면서 슝 하고 했을 때 멋진 용까지
네, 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비 마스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바로 저의 최첨단
어떻습니까? 짱 멋있죠? 좀비지.
엘르디온 폰 디자인입니다.
캐릭터 체험. 네. 캐릭터 체험
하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상태에서 네, 아십니까? 이 상태에 올라간 거 있잖아요.
체험해.
올라간 상태에서 해주시면 더 좋다는 점. 명심, 명심, 또 명심. 확실히 여기서 깻모를 풀고 하늘 높이 날아올라 부드럽게 하늘을 높이 날아줘. 멋진 날개 활짝 펴고 하늘을 멋지게 나는 거야. 하늘을 멋지게 나는 거야. 하늘을 멋지게 나는 거야. 아, 됐습니다. 안전 착지를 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겉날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꾹꾹 말했나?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유후. See ya, see ya, 아, see ya, say.